이미 식은 얼마 안 남았잖아요. 육 개월 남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얼마
Hello, Ramona. I can't shake the simplest feeling beyond the ghost. We stand on the opposite shore.
이미 식은 얼마 안 남았잖아요. 육 개월 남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는데.
하고 있어.
진실을
잘 나와.
느낌으로 엄마 조금 걸어오셔도 돼. 그렇지, 그렇지. 그대로 계셔요. 조금씩 틈이 있어야 제가 얼굴을 깎아드릴 수가 있어요. 예. 자, 신부님 좀 더 활짝 웃자. 예, 그렇지. 엄마 까꿍. 그렇죠. 엄마 진심을 담아서 웃으셔야 돼요. <laughs>
나 진심.
아, 진심. 아, 진심. 자, 어유 좋아요.
근데 우리 사이가 너무 착해. 너무. 음.
깨리리. 오케이, 좋습니다. 두 분 다 폴짝 일어나세요. 올라가요. 그렇지.
아영이 의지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어.
혼자 못 움직여. 누차, 누차 말하지만 고산병 걸릴 것 같으면 미리 얘기해요.
내 인생 최대 높이였는데.
아, 이렇게 안 와요.
어둡다.
오케이. 신랑이 그대로 신부님한테 숨결을 불어넣어주러 가세요. 그렇죠. 자, 붙어, 붙어, 붙으면서 신부님 아우 가지마. 그렇지. 자, 하나, 둘. 좋았어요. 사랑스럽다. 자, 자세 풀어보시면 나오니까.
와.
어, 그 웃을 때 참 예뻐. 신랑이 여기 팔꿈치 갖다 올려봐요. 그렇죠. 고개 일로 넘어오세요. 어, 네, 맞아요. 자, 신랑이 그 표정 좋다. 신부님 밑에 보시면서 오빠 가방을 안 사준다.
아.
그렇지. 오케이. 신부님 입술 멍하면서 시크하게 밑에 봐요. 그렇지. 오케이. 신랑이 요렇게 한번 해봐요. 그렇죠. 그대로 있어요. 신랑이 흐 얼굴 조금만 더 돌아오고 그만. 오케이. 자, 혹시 모르니까 웃는 거 하나 찍어놓자. 그렇지. 왼쪽 어깨 내려줄까? 최대한 내려서. 그렇지. 날아가다 말아.
아.
이거를 세게 팍 때려줘요.
아, 그냥 앞, 앞으로 때리면 돼요?
예, 그냥 앞으로.
많이 못 가는구나.
예. 그래서 이렇게.
오케이.
근데 얘가요, 너무 많이 줘갖고 뭉치. 네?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오케이. 자, 신랑이 오른쪽 팔꿈치 어, 벌려요.
오, 잘 안 나가네.
오케이. 자, 신부님, 신랑님 봐주세요. 언니들 뿌려. 계속 뿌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웃어주면서 뽀뽀도 한번 해볼까? 뽀뽀. 그렇지. 그대로 붙이고 눈 감고 있어. 언니도 계속 뿌려요. 사정없이 뿌려. 못한대. <laughs> 자, 기다리고.
없어 이제.
오케이. 한 번만 기다려 있어. 한 번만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잠깐 그만 뿌려봐요. 잠깐만. 오케이. 자, 됐어.
없어. 아, 이거 어렵네.
오케이. 좀만 한 세 발만 앞으로. 하나, 둘, 셋. 오케이. 나한테 뒤 돌아서 저한테.
오!
신랑이 혹시 일부러 그러신 거 아니죠? 신부님 혹시 앞으로 생명보험 들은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자, 마주도 보고, 마주도 보고, 그렇지.
마주도 보고.
여기서 많이 보면 그런 거야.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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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아이씨 자연스럽게 걸어오세요. 자, 두 분 다 오른쪽도 멀리 보고, <laughs> 자, 왼쪽도 멀리 보고, 그렇지. 아, 스탑! 너무 좋아. 나이스. 신부님 나이스. 나한테 옆모습으로 살짝 바닥 바라봐요. 오케이. 아, 나이스. 그대로 있어. 야, 왼발 뒤로. 오케이. 이쪽으로 고개 살짝 틀고.
왔다 왔다.
오케이. 신랑 입술 멍 하시고, 신랑 저한테 골반 이렇게 내밀으세요. 골반 내밀고. 어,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대로 있어요. 신랑 입술 멍 하면서 시커하게. 어, 지금 맞아. 지금 맞아. 그거야. 아, 이쁘다. 그대로 있어. 입술 멍. 둘 다 입술 멍이야. 기다려. 아, 분위기 그대로 잡고 있어요. 아, 죽인다. 잠깐만.
진짜 이뻐. 지금 딱 좋아.
자, 밑에 안 나와. 비켜줘. 밑에 보고 까르르. 그렇지. 신부님 손 좀만 더 보여주시고. 하나, 둘, 셋.
도망쳐!
도망가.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자, 자세 풀어보세요.
동영상이야.
계시고. 엄마, 시가 맞네? 음, 그대로 계세요.
쭉 가, 쭉쭉 쭉쭉 쭈루쭈루쭉 쭉 더더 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고 안녕.
신랑님 스탑. 부케 어딨어? 신랑님 들고 있나? 네.
네, 들고 있어요.
신랑님 부케 어딨어요? 아, 네, 거기 있어. <laughs> 자, 자, 오케이. 좋습니다. 자, 신랑님 나오셔도 돼요. 미련 없이. <laughs> 신부님 들고 있을 거가지고 나한테 정면으로. 신부님. 어, 좋아요. 턱 좀 숙여갖고 해보자. 그렇지. 술멍. 그렇지. 좋아. 그렇지. 자, 해, 좋아. 자, 좋아요. 잠깐만. 아, 좋아. 우리 엄마 아빠 웨딩 사진 같아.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촬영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Don't wanna sleep tonight at all. Just wanna watch them stars fall. With you, don't wanna try to make up dreams just to be seen. I wanna lay here beside you. Oh, quiet.